자, 안녕하세요. 이 변형 문제란 이런 것이다 <laughs> 했는데, 이건 수특의 이제 그 11강의 1번입니다. 낱말 문제. 그러니까 낱말 문제인 경우에는 좀 더 이제 그 변형 가치가 있긴 해요. 그 이제 낱말 ABC는 낱말이라고 그러던가? 그러죠? 이게 어휘라고 하는 거, 어휘 쓰인 그러면 이제 1, 2, 3, 4, 5로 나오는 거고. 근데 1, 2, 3, 4, 5가 오히려 더 좀 더, 난이도가 좀 더 있는 편에 가까워요. 일반적으로. 이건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건 이제 뭐 원장님 입장에서 이거 구경하시는 원장님이 <laughs> 뭐 우리 빈자리 있으니까 와서 한번 해볼래? 공짜로 월급 안 주고 뭐 이제 그런 경우 한번 연락을 주시라 하는 차원이고요. 일단 이 문제를 가기 전에 이렇게 갈게요. 그러니까는 변형 문제는 그 기본적으로 특정 지문이 있다 그러면 그 지문에서 변형될 수 있는 가치들은 이미 정해져요. 지문 자체의 가치에서 유형들이 정해진다 하는 거예요. 물론 전개 방식이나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근데 그거 이제 다 설명하는 거는 그러니까 우선 여기에 지금 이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단어 문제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어휘 문제를 출제할 수밖에 없는 지문이에요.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럼 변형을 제가 어떻게 시켰는가를 한번 봅시다. 변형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우선 여기에 지금 빈칸으로 제가 이제 해놨어요. 근데 참고로 여기에 빈칸을 이렇게 해놓는 경우가 훨씬 어렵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지 의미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선택지 단어들은 몰라서 깨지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그리고 의미가 헷갈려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또 빈칸을 또 다른 데도 이제 제가 해놨고요. 빈칸을 또 해놨어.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빈칸을 너무 많이 만들려면은 출제자 입장에서는 에너지 소모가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앞에 제가 이제 4-2번인가 그 요지 문제를 강의했을 때처럼 한 큐에 본문 설명을 할 때 한 큐에 다 해결되는 거를 선택지로 만든다. 그래서 실제 수업에서는 이렇게 많은 문제를 만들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포인트만 딱딱딱 집어주고 하면은 다 이거는 어휘 문제 가지고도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근데 왜 그럼 만들었니 하는 거는 이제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는 이것만 했네요. 그럼 한번 가봅시다. 그럼 그 외에 다른 문제도 어떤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 그럼 이거는 이제 제가 원래 이 지문이 원래가 이제 그 낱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낱말 문제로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저는 그냥 무조건 다 어휘 문제로 냅니다. 출제를. 그럼 지금부터 들어가 보죠. 어떻게 어휘 문제로 냈을 것인가 하는 거. Yale psychologist 어빙 제니스라는 이 사람은 showed 보여줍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Just as every group develops an agreed upon view of things.
거의 모든이에요. Just about은 대략 그러니까 거의 모든 이 그룹이 every group 모든 그룹이 뭐 every group이니까 이제 그 단수로 이제 그냥 한 거는 알겠죠. 모든 그룹이 합의되어진다는 얘기예요. 합의되어진 어떤 것에 대한 합의되어진 관점을 발전시킨다 하는 거죠. 어떤 그룹에서는 어떤 관점이 형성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서는 개발한다보다는 그냥 생겨난다 하는 의미로 보면 돼요. Consensus reality. 이 컨센서스라는 합의되어진 어떤 현실성이다 하는 거죠. 뭐 우리 이쪽 입장에서는 이게 우리의 합의된 그런 부분이다 하는 거. 암묵적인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agreed upon view라는 거 이 자체가 결국은 컨센서스라는 표현이에요. 리얼리티라는 얘기는 합의점이 이루어진 어떤 현상, 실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The PC of political correct view. 여기서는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어요. The PC라는 라고 하거나 여기서 or는 혹은의 개념이 아니라 즉이라는 의미예요. 의미는 즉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즉 political correct view. 여기서 political이라는 표현을 EBS 교재에서는 이걸 정치적이라고 해서 정치적으로가 아니에요. 정치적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political이라는 얘기는 간교한, 교묘한 자기 실리만 추구하는 이런 식이에요. 저 새끼는 애새끼가 간사스러워가지고 꼭 사장님이 무슨 얘기하면 그게 틀렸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옳습니다. 이런 이제 좀 교활한 경우를 얘기한다면 사람한테 political이라는 개념을 쓰는 것은 무지 안 좋은 표현이에요. 정치인이 아니다 하는 것은 쟤는 아주 정치적이야. 그럼 지 실속 이점 따르기 위해서 뭐 한다 하는 거예요. Diplomatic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외교적이다 하는 표현도 마찬가지 개념이에요. 갑니다. Any evidence to the contrary is automatically rejected without consideration. 어떤 증거인데 여기서는 to the contrary, 이 to는 뭐냐면은 그와는 다른이에요. 여기서 on the contrary는 반면에가 되고 나중에는 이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그와 반대되는 어떤 증거도 자동적으로 거부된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생각하면 이건 단어가 지극히 나올 수밖에 없는 단어예요. 지극히 나올 수밖에 없는 단어다 하는 겁니다. 그럼 안 그러면 이 단어가 아니다 그러면 여기 이 단어를 가지고 내는 것이 가능했겠죠. 반대되는 증거는 거절당한다 이렇게 되니까. 뭐 고려할 것도 없이 저 단칼에 잘라버린다 하는 거죠. Often ridiculed. 그럼 여기 reject하고 같은 부분에 의해서는 우스꽝스럽게 여겨진다 하는 거죠. 저 새끼 또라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May lead to exclusion. 여기서 단어는 뭐냐면 exclusion이요. 그리고 결국 제외되어져 버린다 하는 거죠. 뭐야? Lead to exclusion of the person. 그 사람의 제거로 이어지게 된다 하는 거죠. 어떤 그 사람이냐 하면은 presenting. 여기서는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문법일 때는. 근데 이제 이거는 문법으로 위해서는 낼 가치 있는 부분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어휘로 간다 했을 때 지금 이렇다 하는 거고, 뒤로 갑니다.
이게 뭐 하는 사람이 presenting the un-PC data. 여기서 un-PC라는 얘기는 politically correct예요. Un, 그죠? Not politically correct data를 나타내는 사람의 제거로 이어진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극히 단어예요. So group members are careful not to rock the boat by disagreeing with the consensus. 그래서 이 그룹의 멤버들은 주의를 합니다. 하지 않으려고 하죠. Rock the boat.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분에서 같은 경우는 이 부분 rock the boat라는 이 부분을 가지고 이건 의미로 낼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단순해. 의미로 낼 수는 있다. 그러니까 밑줄 친 부분과 같은 의미, 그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이제 같은 의미인 것은 이렇게 해서 이게 의미 문제로는 낼 수 있지만은 너무 쉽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룹 멤버들은 그 분위기를 해치다 하는 거예요. 배를 흔들다 하는 것이 결국 소요를 일으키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어지럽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란을 일으키는 걸 얘기를 해요. 뭐 함으로써? By disagreeing. 당연히 여기서는 어휘로 간다 치면 당연히 disagreeing이 되겠죠. Disagreeing the consensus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것도 단어가 너무 쉽잖아요. 그죠? 이렇다 하는 거죠. Doing so can, 그렇게 하는 것이 이러는데 doing so can seriously damage the standing. 그렇게 하는 것이 뭐하니까? 당연히 damage죠. Damage their standing. 그들의 입지입니다. 여기서 그들의 포지션을 결국 위협하게 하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이게 아니었다 할지라도 무조건 어휘가 1차적으로 깔리는 지문이었다 하는 거예요. 갑니다. 그럼 참고로 이제 이 정도는 이거는 가능하겠죠. 뭐냐면은 여기서 so 해서 이분의 so 그래서 이래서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 그러니까는 이 문장 자체는 기본적으로 문삽 가치는 있어요. 문삽 가치가, 문장 삽입 가치가 있다 하는 거. 뒤로 갑니다. In his classic book, 그의 이제 고전적인 책인 Groupthink라는 이 책에서 제니스라는 사람이 explained, 설명을 했습니다. How panels of experts, 패널의 얘기는 이제 그 회의 이제 할 때 이제 그 참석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문가 패널들이 어떻게 made enormous mistake, 큰 실수를 하는지를 설명을 했다 하는 거죠. People on the panel, 그 패널에 있는 사람들, 이런 거 가지고 순서하면 안 됩니다. 이 두 개 가지고. 그 패널에 있는 사람들이 그가 말하기를 걱정을 한대요. About their personal relevance and effectiveness. 무엇에 관해서 걱정을 하냐면은, 여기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부분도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거 단어 문제는 낼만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careful 하는 거, 주의 깊다 하는 거죠. 뭐 하지 않으려고 조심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렇게 가는 구조예요. 단어 자체는. 그러니까 너무 쉽다 하는 거예요.
그들의 개인적인 타당성이나 효과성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이 말을 하는 게 개인적으로 타당한가, 효과가 있나, 우리 그룹에서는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라면은 솔직히 얘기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내가 이 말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우스개 취급 당할 것 같은데, 거절당할 것 같은데, 아, 나 제거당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And feel that, 그리고 느낀다 하는 거죠. 대라고. If they deviate too far from the consensus. 만약에 그들이 벗어난다면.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단어로 간다 치면 이 deviate라는 단어가 아주 좋아요. 좋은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전체를 저기 하는 게 이 부분은 빈칸이 가능해요. 이렇게. 만약에 그들이 벗어난다면 이렇게 빈칸도 가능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빈칸에 어휘가 저기 하는데 이 단어가 이제 중에 벗어난다 하는 단어. 그런데면은 벗어난다면은 그 합의된 그 내용으로부터 너무 좀 벗어나면은 they will not be taken seriously. 그들은 여겨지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심각하게 여겨진다 하는 것은 여기서 뭐냐면은 아, 저 새끼 속없는 새끼네. 가벼운 새끼네. 이제 이렇게 여겨진다 하는 거죠. People compete for stature. 원래 stature라는 얘기는 키 신장을 얘기를 하는데 키 신장이라는 것이 이게 지위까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지위라든가 어떤 이제 그 직책에 맞는 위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지위를 위해서 경쟁을 하는데 사람들이 해요. 그리고 the ideas often just tag along. 그리고 여기선 그래서라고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의 아이디어라는 거. 여기서 아이디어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이게 결국 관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생각, 말로 표현하는 생각을 얘기하는데 그러한 생각, 자신들의 생각은 often just tag along. 그냥 따라간다 하는 거예요. 그냥 따라간다. 이 부분도 의미는 줄여야 돼. 무슨 얘기냐면은 내 직책이 이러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은 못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전문가로서 패널로서 나왔는데 여기에 맞는 조선일보 패널로 조선, TV조선 패널로 나왔으니까는 그 종북 좌파 이런 얘기 해야지 내가 뭐 안 그러면 잘릴 텐데 나중에 패널로 안 불러주면은 밥 벌어먹기 힘든데 뭐 이 얘기죠. 자, 갑니다. 예, groupthink causes group to 이 그룹적인 생각이라는 거. 여기서 그룹적인 생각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뭐냐 하면은 위에서 이 컨센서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컨센서스. Agreed upon view라든가 컨센서스라든가 이것을 지금 groupthink라고 하는 건데 그것이 cause groups 야기시킵니다. 그룹으로 하여금 뭐 하도록, 찍소리 못하도록, 반론을 제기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돼요. 그럼 이 뒤에는 보나마나 어떻게 가는 게 가능하냐면은 이 뒷부분에 이게 빈칸이 가능해져요. 그들이 뭐 하도록? Get locked in the course of action. 여기까지 갑니다. 이 부분은. Unable to explore alternative. 좀 길긴 하지만 가장 좋은 게 빈칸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되지만 이 부분이 빈칸이 더 좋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니까 좀 줄인다 하면 이제 더 낫겠죠. 그래서 그룹들 하여금 뭐 하겠냐면 get locked into their course of action. 그들의 행동, 여기서 course라는 거예요. 행동 과정 속에 틀어 박혀버리게. 그러니까 판에 박히게 한다는 게 아니라 locked는 잠겨버리게 해서 그래서 결국 뭐 하게 하냐면 unable이야. 의미로 간다 치면 이 부분도 unable이 되는 거고요. 의미로 간다 치면. 그리고 여기서는 locked가 되는 거야. 단어 의미로 간다 치면. 뭐를 못하게 돼요? Unable to explore alternative. alternative는 대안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대안이라는 것이 새로운 아이디어의 개념이 됩니다. 사고의 틀에 갇혀버려서 못하게 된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no one question. 아무도 여기서 question이라는 건 아무도 의문을 제기하다 하는 거죠. The established course. 물론 이 부분도 빈칸은 가능해요. 왜냐하면은 no one question the established course 이랬을 때 이것도 빈칸은 가능하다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부연 설명에 가깝잖아요. 그리고 단어는 당연히 여기서 question이라는 것이 맞죠. 그죠? question. 그럼 여기서 question이라는 것은 이제 to the contrary 하는 어떤 이제 그 반대되는 어떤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establish라는 얘기는 establish는 구축되어진 어떤 과정이라냐, 확립되어진 어떤 그 걔네들만의 어떤 그 과정의 의문을 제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The more cohesive the group. 이런 경우는 이제 the more냐, the, 그죠? greater냐, 이런 부분에 다 단어 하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여기서 the more cohesive라는 얘기는 일관성이 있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cohesive는 일관성이 있다 하는 것이 뭐냐면 이 컨센서스가 확실하다 하는 경우에 그룹의 응집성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리고 문법일 때는 여기서 the more the group cohesive에서 이게 뒤에가 있으면 안 돼요. 비교급의 수식을 받는 말은 반드시 붙어서 나와야 된다는 거. The greater the urge the group members to avoid creating any discord. 그래서 욕구가 더 커집니다. 그룹 멤버의 욕구가 더 커지는데 뭐 하려는 욕구가 더 커서 이거죠. 이것도 역시 빈칸은 돼요. 그럼 빈칸이 제가 가장 좋은 빈칸은 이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이 가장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다른 부분에서도 빈칸 가치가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 빈칸 가치가 있는 다른 부분에서 같으면 거의 다 어떻게 나온다? 어휘로 나온다 하는 거예요. Avoid 이 부분이 어휘가 되겠죠. Avoid any discord고 마찬가지지만 이건 뻔히 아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럼 어휘 이제 이거는 의미라고 그랬고 문사 빈칸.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빈칸 문제 이렇게 해놨을 때 여러분들이 표시를 여러 개 해놓으면 어렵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한 큐에 전체를 이해를 해야 돼. 이게 나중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 옛날에 그 심 무슨 선생님이 그 적중도 안 해놓고 적중했다고 그래서 제가 좀 실명 거론하고 좀 밝혀놨더니는 뭐 조교 시켜서 오길준 선생님 파봤더니는 오길준은 표시를 다 해놨다 그러더라. <laughs> 그건 말이 안 돼요. 이거를 표시하지 않고 설명을 하지 않고서 그 그 학생들한테 강의하는 그 선생이 잘못된 경우지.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설명 하나도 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 있다고. 그런 데서는 이런 식 설명을 안 합니다. 자, 뭘 어떻게 이제 여러분이 학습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자, 뒤로 가서 보겠습니다. 참고로 뭐 약간 문삽 하나 얘기했었지. 이거 가지고 순서로 낸다? <laughs> 아니에요. 낼 수 있다 할지라도 영양가 있는 다른 소고기 등심을, 그러니까 캐비어, 그 금만큼 비싸다는 상어알, 그거를 사다가 라면 끓이는데 넣어 먹는다? 미친놈이잖아, 그거는. 문제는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